최근에 이제 황교안 후보에 대해서 황쪼다라고 한 영상이 막 돌아다니면서 좀 화제가 많이 되더라고요.
그 내가 지난번 사퇴하고 난 뒤에 천재일우의 기회로 전교인 국민이 많이 지지해서 기대를 했는데 말하자면 쉽게 말해 좀 죽을 섰잖아요.
예.
내가 열받아서 한 거이지 뭐 그분 대해서 뭐 인격적으로 평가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왜 천재일우의 기회를 놓쳤냐, 안타까운 <laughs> 마음으로 쪼다라 그랬는데 좀 심한 말 했지. 그러나 난 그분은 아주 참 높이 평가하고 또 도덕성이 뛰어나잖아요.